88번부터 봅니다. 본문의 내용을 참고하여 다음에 보기의 단어를 이용해 완성하래요. Interview with 가우디랑 그 인터뷰인데 was often 어땠어요? 종종? Sick 아팠죠. 이 첫 번째로 가면 sick이고요. Spent much of his time observing 뭐 하면서 보냈어요?
Nature.
Nature. 저기서 nature. 자, 중요한 건 여기서 이거죠. Spend 시간이나 돈이 오고 뒤에 ing 오는 거 머시기 하면서라고 했습니다. 그죠? Observing 형태 기억하시고요. Building은 not straight, straight 하지 않았죠? But soft and wavy lines였습니다. Unique and 그리고 imaginative, 그쵸? Imaginative styles 였어요. 그다음에 greatly influenced by his father or 뭐야, blacksmith, 대장장이셨던 아버님의 영향을 많이 받았고요. 그 다음에 built many buildings for the Güell family죠. 그쵸? 네, 이렇게 됩니다. 됐죠? 이건 어렵지 않게 볼 수 있고. 89번 가우디의 두 건축물과 관련된 정보를 각각 연결해 봅시다 합니다. 자, 까사밀라하고 그 다음에 라사그라다 파밀리아 두 개가 나왔는데 자, 까사밀라 관련된 건 뭐예요? 자, it is entirely made of natural stone. 자, 중요한 거는 be made of 무엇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돌로만 자연석으로 만들어진 게 뭡니까? 까사밀라였어요. 그쵸? 사람들은 did not like 좋아하지 않았대요. 처음 만들어졌을 때 뭡니까? 이거는 사그라다 파밀리아죠? 그쵸? 아닌가? 까사밀라인가? 까사밀라다. 응. 그 다음에 가우디는요, hoped 바랬습니다. 뭘? People이 would find peace 평화를 찾기를. 거기에서 뭡니까? 이게 라사그라다 파밀리아죠. 그 다음에 D It's outside 외부는요, looks like 뭐 같아요? 더 바다의 물결 모양 흐르는 것 같아요. 뭐죠? 까사밀라였어요. 그쵸?
까사밀라요?
잠깐만. 세 번째는 파밀리아라고. 사그라다. 라 사그라다 파밀리아. 2번 가우디는 worked in on 40년 이상 한 게 뭐예요? 라 사그라다 파밀리아죠. 그쵸? 이 관계 기억해 두세요. 반드시. 알겠죠? 어? 자, 그 다음 90번입니다. 짝짜진 단어의 관계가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를 고르래요. Straight, wavy 무슨 관계입니까? 반대말이네요. Typical, unique 반대말이죠. Cheap, expensive 반대말이에요. Healthy, sick 반대말이에요. Different, indifferent. 얼핏 생각 지난번에 한번 얘기한 것 같아요. Different의 반대가 indifferent 같지만은 아니라고요. Different는 뜻이 다른이에요. Indifferent는 무슨 뜻이에요? 같은이 아니에요. 이거는 무관심한 이런 뜻입니다. 전혀 다른 단어죠? 그러니까 in 붙어서 반대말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지 않다는 거. 자, 기억하시고요. 91번 보기 단어를 이용하여 어법에 맞게 알맞은 글을 완성하래요. Andy's childhood, 앤디의 유년 시절은 has had a bit Influence죠. On him. 영향을 받았대요. His family lived in a house. 가족은 살았습니다. In a house. 어떤 집입니까? That was, 자, 뭘로 만들어진 거예요? 돌로 만들어진 거죠? Made of죠. Of stone으로 만들어졌고요. 자, 그 다음에 he는요, much of his 뭐를 playing with his brother랑 함께 놀면서 보냈대요. He spent 보냈죠. Much of his time을요. 뭐 하면서? playing 하면서 ing 온다고 했어요. 그쵸? In the forest, 숲에서 형아랑 놀면서 보냈대요. That's why, 그게 바로 왜 he가 wants to be a park ranger가 되고 싶은 이유입니다. 뭐 이런 얘기예요. 자, 92부터 98. 자, 그는 나에게 중요한 사람이 될 수 있다고 말했다예요. 자, 누가? He는요, 뭐 했어요? Told, 말했대요. 누구에게? Me에게. 뭐 하라고? That I 될 수 있다고죠? Can인데 과거니까 could be. 자, 더 중요한 사람입니다. Somebody more important. 뒤에서 꾸민다고 했죠? 그쵸? More important 형용사가 뒤에서 꾸민다고 했습니다. Somebody 같은 것들은. 그렇습니까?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은 다른 무언가에 대해 말씀하셨대요. 자, 누가? The teacher는요. 선생님께서는 뭐 하셨어요? 자, 우리가 tell을 보통 쓰면은 tell 다음엔 사람이 나오고 말이 나오거든? 근데 그냥 말하다는요, say를 쓰거나 say 말 혹은 뭐 talk 말 이렇게 써요. 근데 talk는 뭐뭐에 대해 말할 때 about 하거든. talk about 뭐시기? 그러니까 뭐 무언가에 대해서지, 그치? 그러니까 talk 과거죠. 말씀했으니까 about, 그쵸? 무언가, 다른 무언가요. 그러니까 그쵸? Something 무언가니까 something인데 다른이니까 different죠. Different가 뒤에서 꾸며주겠죠. Something different 이렇게. 자, 누가? 미나는 뭐 해요? 필요하대요. 과거야, 현재야? Needs죠. 그러니까. 그치? 3인칭 능동 needs지. 키 큰 누군가입니다. 누군가니까 someone tall. 그쵸? 키 큰 누군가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소진이는 맛이 단 무언가가 필요하대요. 자, 현재죠. 소진 need야 needs야? Needs. 무언가니까 something 맛이 단 sweet. 그렇죠? 호진이는 뜨거운 무언가 필요하대요. 호진 needs something hot. 뜨거운 거니까. 유빈이는 찬 무언가가 필요해요. 유빈 needs something Cold, 찬 거니까. 그쵸? 힘이 센 누군가 필요하대요. 유나 needs 누군가니까 something의 someone이죠. Someone strong. 뒤에서 꾸며주는 거 다 시험에 나올 수 있겠니, 없겠니? 있겠죠. 네, 반드시 나오니까 기억해 두시고요. 99번부터 102번입니다. 문장상 어법상 맞게 알맞은 어휘를 고르래요. 첫 번째 거 I는 원합니다. Hope합니다. 뭘 that 이하죠? It will be a place 장소예요. 장소 나왔다. Which나 where 둘 다 올 수 있는데 뒤에 중요한 거 볼게요. Everyone이 can come 올 수 있어요. 어디에? To the place죠. 그치? 근데 지금 to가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러면 where가 와야겠죠? 이해 가죠? 무슨 얘기인지? 두 번째, this is the hospital. 이것도 사물이니까 which나 where 둘 다 올 수 있는데 뒤에 거 볼게요. 누가 I가 was born 태어났대. in 뭐시기에서 태어난 거죠? In 여기 있죠? 그럼 where 오면 돼, 안 돼? 안 되고 which가 오는 거야. 만약에 in이 없으면 where가 오는 거고. 그렇지? 이해됐지 무슨 얘기인지? 세 번째, Do you remember the day? 그날 기억나? 날이니까 사물이야. Which나 when 되는데 누가 우리가 처음 만났다. 언제? On the day. 그날에 만난 거죠? On 있어요, 없어요? 없지. 그러니까 합쳐지니까 when이 와야 되는 거야. 그치? 선생님 얘기했다. 날 앞에는 뭐가 온다? On이 온다. 웹사이트 앞에도 on이 온다. The internet, 인터넷 앞에도 on이 온다. 방송 TV 프로그램 같은 거 on이 온다. 그렇죠? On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102번. 자, 1998년에 있어. 이 어떤 연도입니까? 올림픽 게임이 were held 열렸대요. 어디에서? 서울에서. 언제? In 1988년이죠? In 있어, 없어? 없어요, 지금. 그렇잖아. 그러니까 when이 와야겠죠. 만약에 in이 있으면은 which가 오는 거고. 이해 가세요? 무슨 얘기인지? 민영이 알겠지? 자, 시험에 나오니까 잘 반드시 기억하세요. 100% 나옵니다. 다음 103에서 106번 관계 부사를 이용하래. 관계 부사. 설날은 우리가 떡국 먹는 날이래요. 자, New 뭐가? New Year's Day는 뭐예요? Is the day. 날이죠. 관계 부사니까 날 나타내니까 뭐였어요? When이죠? When 누가 we가 뭐해요? Eat 먹어요. 뭘? 떡국을. 언제? On the day인데 on the day를 한 단어로 바꿔서 간 게 when이잖아. 그치? 이해 가세요? 무슨 얘기인지? 자, 그 다음에 바르셀로나는 우리가 가우디의 많은 건물들을 볼 수 있는 도시이다예요. 자, 누가? 바르셀로나는 is the city, 도시입니다. 어떤 도시? 관계부사 where를 쓰죠. where 장소니까. 그렇지? 누가? 우리가 뭐예요? 볼 수 있대요. Can see. 뭘?
Many
Many
houses.
Gaudi's. 자, 이렇게 하자. Many of Gaudi's buildings. Many of를 붙이세요. 가우디 많은 건물을 볼 수 있는 장소죠. 아, in the city인데 뒤에 붙는 게, 그치? In the city가 한 단어로 바뀌어서 간 게 where가 되는 거잖아. 그렇죠? 자, 됐습니까? 가우디의. 자, 그 다음에 추석은 우리가 송편을 먹는 날이래요. 누가? 추석은 날이니까 is the day, 날입니다. 날이니까 when이죠? When 누가? 우리가, 아까 we가 eat 먹어요. 뭘? 송편 on the day인데, 그쵸? 그날에 먹는 거죠? On the day가 하나를 뭉쳐서 간 게 when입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뉴욕은 우리가 많은 높은 건물들을 볼 수 있는 도시입니다. 누가? 뉴욕은요, 뉴욕 is the city, 도시이죠. 장소니까 where를 했습니다. Where 누가? 우리가 볼 수 있대요. Can see 뭘?
Many high.
Many 높은 tall buildings.
High 써도돼요?
뭐? In, 잠깐만, in the city인데 in the city가 이걸로, 아, where로 간 거죠. 그쵸? 뭐라고?
High 써도 돼요?
High. 네, 괜찮습니다.
선생님, 여기에는 왜 many 뒤에 of가 있어요?
네. 이거 같은 경우는 high보단 tall을 쓰세요. 일단은 우리가 높은 걸, high는 지대가 높은 걸 보통 얘기하고 tall은 키가 큰 건데 건물은 키가 큰 거니까. 자, 가우디의 많은 건물들이죠. 그 of라는 거는 우리가 소유격 얘기가 쓰잖아요. 그치? Many of Gaudi's buildings잖아. 그치? 위에서 얘기한 것들은. 그러면 가우디 소유격이 있고 가우디, 그러니까 요 빌딩들의 많은 해갖고 이렇게 써줘요. Gaudi's many buildings 하면 이상하고 many Gaudi's buildings 하면은 many 다음에 명사 오는데 소유격이 나오니까 어색하니까 of를 하나 붙여준다는 얘기야. 근데 이거는 그냥 그런 뭐 소유 같은 게 필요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of를 안 써주면 되고요. 네, 107에서 109번입니다. 다음 대화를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clears throat> Meet Mr. Adams, my English teacher. 내 영어 선생님인 아담스 선생님 만나기.
The following, following은 뭐 다음이라겠죠. 다음, 다음은 인터뷰입니다. 자, 인터뷰 사물이에요. 내가 had 가졌대요. 뭘 가졌어? 인터뷰를 가진 거지? 목적격 관계대명사 뭐가 와야 돼요? 사물이니까 which나 아니면 that이 올 수도 있죠? 제임스 아담스 my English teacher. 이 쉼표는 뭡니까? 동격이죠? 가졌어요. 언제 어디서 were you born 태어났습니까? I was born 태어났대요. 자, 날짜 앞에 뭐가 온다고요? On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얼핏 생각하면은 in 다음에는 월이나 계절이나 연도가 와요. 그러니까 February는 월이니까 in 같지만 뒤에 21일이라 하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on이란 얘기야. 그쵸? 런던에서 런던 장소 앞에는 뭡니까? In이죠? 자, 우리가 in 다음에 국가나 도시가 옵니다. 알겠죠? 보통 그러니까 런던. How were you like in your childhood? 어땠냐 물어볼 때 뭐 써요? What like죠? What like, 그쵸? What were you like in your childhood? 어린 시절은 어떠셨어요? I was a little shy. 약간 좀 쑥스러움이 있었죠. Tell me about, 얘기해 주세요. Important somebody or something. 이건 뒤에서 꾸며져야겠지. Somebody와 something important가 되겠죠. In your life에서의 중요한 누군가나 어떤 거에 대해서 얘기해 주세요. 그러니까 my wife and my children. 내 마누라, 내 자식들. 단수야, 복수야? 단수야, 복수야? 복수죠? 그러니까 are very important in my life예요. What do you like teaching English in Korea? 자, 그 다음에 자, what do you like? 무엇을 좋아하냐야? 아니면 어떠냐야? 어떠냐예요. 그러니까 what이 아니라 how입니다. How do you like? How do you like는 어떠냐, 어떻습니까? 이런 얘기예요. How do you like? 머시기 그러면은 머시기 어때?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가르치는 거 영어를 한국에서 영어 가르치는 게 어때요? I love it. 좋고요. I love Korea. 한국을 사랑합니다. 이랬어요. 다섯 군데 어법상 틀린 거 찾아보면은 자, 봅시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은 첫 번째 게 뭐가 틀렸죠? in이 아니라 on, 이게 in, 그 다음에 what like what, 그 다음에 somebody important, 그 다음에 are, 그 다음에 how do you like 여섯 개죠? 다 문제가 틀렸습니다. 여섯 군데입니다. 여섯 군데고 이게 107번 여기였지? 아이쿠.
하나 뭐였지 아까?
R
Children, 그쵸? Children is가
Children
are고, 자, 이렇게. 자, 다시. 그러면은 빈칸 1에 들어갈 말을, 자, 108번이요. 빈칸 1에 들어갈 말을 모두 고르시옵니다. 여기 들어갈 말은 뭐예요? 1, 2번이죠? Which나 that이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아까 얘기한 대로. 109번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걸 모두 고르요. Mr. Adams는 is teaching English를 가르쳐요. 어디? 런던에서? In Korea, 한국에서 가르치고 있죠. 런던 출신이고, 그렇지? Mr. Adams family는요, love to live in Korea. 한국에 사는 걸 좋아합니까? 안 나와요. 그런 말. Mr. Adams가 좋아한다고 했잖아. 그렇지? 한번 볼까? I love it and I love Korea 그랬어요. 가족들이 좋아한다는 얘기는 안 나오죠? 네. 세 번째, Mr. Adams children은 부끄러움을 많이 타요? 아니에요. Mr. Adams가 어렸을 때 부끄러움을 많이 탄다고 했고요. 네 번째, Teaching English in Korea is very important to Mr. Adams. 영어를 가르치는 게 되게 중요합니까? 한국에서 영어 가르치는 게 중요해요? 아니죠. 뭐가 중요하다겠어요? My wife and children이 중요하다고 했죠? 한국에서 영어 가르치는 건 좋아한다고 했고, 그러니까 4번도 틀렸습니다. 그렇죠? Mr. Adams is British and is teaching English in Korea now. British 영국 사람이에요. 런던에서 왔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한국에서 영어 가르치니까 답은 1, 2, 3, 4번이 일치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110번, 111번. <clears throat> 관계부사를 이용해서 우리말을 영어 문장으로 쓰래요. 런던은 2000 관계부사 이용하는 겁니다. 개최된 도시이다. 누가? 런던은 is the city 도시입니다. 관계부사니까 where죠? Where 누가?
요
The Olympic Games. 자, 올림픽은 대문자로 쓰세요. Games 복수로 쓰세요. 항상 이렇게 The Olympic Games예요. 이게 이제 딱 써 이렇게 지정해 쓰는 거 알겠지? The Olympic Games가 열었어, 열렸어.
열렸
Were held죠. 언제? In 2012년에. 그치? 맞아요? 어디에서? In the city잖아. In the city가 하나로 묶여서 관계부사 where로 간 거죠. 그쵸?
네.
자, 2012년에 영국에서 올림픽 경기 열린 개최된 해래요. 누가? 2012는 is the year. Is the year. 자, 연도입니다. 어떤 연도? 관계부사니까 when 뭐가?
요
The Olympic Games가 대문자로 쓰라고 했어요. The Olympic Games가 G도 대문자입니다. Were held. 복수니까 그쵸, were held. 열린 거니까 PP in 영국에서 the UK 했으면 되겠죠. 이해 가십니까? 자, 여러분들 수준에서는 잉글랜드라고 해도 되는데 잉글랜드는 영국이 아니에요. 그쵸? 잉글랜드는 영국에 속해 있는 나라 kingdom 이름 중에 하나입니다. 스코틀랜드, 웨일즈, 노던 아일랜드.
이 네 나라가 합쳐져서 영국이에요. 이게 the United Kingdom이잖아, 그치? United Kingdom of Great Britain and Northern Ireland 뭐 이렇게 다 줄여서 UK라고 하거든. 자, 그 영국 사람들이 이제 제일 싫어하는 게 스코틀랜드 이런 사람들 영국 사람이잖아, 그치? 근데 다 잉글랜드라고 얘기하면 되게 싫어해요. 그래서 우리도 마치 저 어디서 오셨습니까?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미국에서 뭐 너 서울 출신이냐 이러면 우리 서울 아닌데, 그치? 근데 서울을 이제 대한민국화 시키는 뭐 이런 거랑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면 돼요. 자, 112번. 본문의 내용을 참고하여 다음에 질문과 대답을 짝지으래요. What were you like? 어땠냐죠? 이거 어땠냐고 물어보는 거. What like는 그치? 어때? 물어보는 거예요. 어렸을 때 어땠어? 대답은
어,
I was often sick when I was young. 어렸을 때 아팠죠? 그 다음에 What has had a big influence on you? 자, 뭐가 영향을 많이 끼쳤습니까?
자,
밑에 찾아야지. 자연이 없잖아. D번이죠. My father예요. 써보면 무조건 뭐 생각하라겠어? 지각동사 생각하라겠어요. 그쵸? D-ING였죠? Nothing에서 아름다운 것들을 창조하는 거를 봤다는 얘기고. 세 번째, 왜 is La Sagrada Familia가 taking so long? 오래 걸리네요. complete 하는데.
C,
C번이죠. One reason for the delay. Delay의 이유는 my poor health 때문에. 그쵸? 그 다음에 4번. What kind of relationship? 어떤 종류의 관계가 did you have 맺었냐는 얘기야. Mr. 구엘하고. A번. He has been very generous to me. 나한테 되게 관대했어요. 그러니까 A번이 되겠죠. 그쵸? 자, 됐죠? 다음 113번. 다음은 여행 가이드 <laughs> 시계를 봐. 다음은 여행 가이드의 가우디 작품을 소개한 거래요. 본문의 내용과 다른 곳 네 군데를 찾아 고치라 믿겠습니다. 네 군데 봅시다. This is Casa Mila 여기가 which is entirely made of natural stone. 자연석으로 만들어졌어요. 그래요? 자, it's the kind of house. 자, 어떤 종류의 집이에요? We might see in a city. 도시에서 봄직한 건물입니까? 집입니까?
N,
아니죠. In a fairy tale이죠. 동화 속에서나 봄직한, 그쵸? Fairy tale. 동화 속에서 봄직한 첫 번째 거 틀렸고요. People loved it when it was first built. 처음 지어질 때 사람들이 좋아했어요? 안 좋아했죠. People didn't like it이었죠. 그래요?
네,
This is La Sagrada Familia인데요. Gaudi worked on this church. For a long time, 오랫동안 작업했어요. One reason for the delay는요. His money problems예요. Poor health였죠. 안 좋은 건강이었었죠. 그쵸? 돈 걱정은 없다. 구엘 family가 지원했다고 했잖아. He hoped that the church would be a place. 어떤 장소가 되길 바랬어요. Where everybody could come to find nature. 자연을 찾기 위한 장소, peace였어요. 평화를 찾기 위한, 안식을 찾기 위한 장소가 되기를 바랬다는 얘기죠. 네 군데 틀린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114부터 117입니다. 다음에 우리말을 완전한 영어 문장으로 쓰시옵니다. 자, 누가, 나는 뭐예요? 뭐 하고 싶어요? Want. 뭐 하고 싶어요?
To eat.
To eat. 먹고 싶어요. 뭘?
Something fresh.
신선한 무언가. Something.
Fresh.
그쵸. Something fresh. 새로운 무언가 입고 싶대요. Want to wear something new.
New.
그쵸. Something new. 재미있는 누군가를 알고 있다. 누가?
No.
나는 뭐예요?
No.
Know 알아요.
Something fun.
Someone
Fun.
funny. Funny로 하세요. Funny. 자, 우리는 키가 큰 누군가를 찾고 있대요. 이거 찾다는 뭐예요?
To find
Find하고 look for랑 차이점이, look for는 뭐 이렇게 뭐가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
I
Find는 글쎄 개념이 좀 달라요. Look for가 낫습니다. 여기서는 누가? 우리는 we are looking for someone tall. 그죠? 키가 큰 누군가. 그렇죠? 자, 118번. 관계부사 이용해서 문장을 완성하라는 얘기입니다. That's the building. 그게 건물이에요. 자, 위에서 볼게요. 어떤 건물?
Where
<clears throat> Where
my father works.
my father, 우리 아버지가 works, 일하시는. 원래 works at the building인데 이게 합쳐져서 where로 간 거예요. 그렇죠? Jim은요 remembers the day, 그날을 기억해요. When
I had
Jim인데 무조건 질르지 말고 Jim은 기억한대요.
he met
그날 어떤 날을? 자기 마누라 만난 날. When he met his wife on the day인데, 그쵸?
his wife.
On the day가 when으로 간 거라고. 됐어? 이해 갑니까? This is the house. 이게 집입니다. 어떤 집? Where I grew up.
I
내가 자랐던 집. In the house인데 in the house가 where로 간 거예요. 무조건 I first. 민영이는? 잘 생각하고 하라니까. 야, 민영이 말대로 해보자. 이것은 집입니다. 내가 처음으로 디즈니랜드에 갔던 집입니다. 이런 디즐랜드 씨. 자, 그 다음에 121번. I can never forget the day. 나는 그날을 결코 잊을 수가 없어. 어떤 날?
When I had first
When 내가 처음으로 내가 맛있는 스파게티를 먹은 날을 절대 잊을 수가 없어. 아니면 내가 처음으로 디즈니랜드 간 날 잊을 수가 없어.
When I first
아, 이것도 될 것 같은데 112번 봐봐.
네, 그럴 것 같아요.
이것은 식당입니다. 내가 처음 디즈니랜드로 가, 이상하잖아, 그치? When I first went to Disneyland.
On the day인데 on the day가 when으로 온 거예요. 그쵸? 그다음에 this is the restaurant where I had delicious spaghetti. In the restaurant, at the restaurant인데 이게 where로 온 거예요. 그렇죠? 자, 이해 가십니까? 네, 그 다음에 123에서 125번 보기 단어를 이용하여 다음 대화를 완성하시오. Let's have hamburgers for lunch. 점심에 햄버거 먹자. I don't like fast food. 나 fast food 안 좋아요. I'd prefer 뭐가 더 좋아요?
Something
Something. 그쵸? Someone은 아니지. 사람 잡아먹을 거 아니야. 그치? Healthy. 건강, 그러니까 건강한 무언가가 좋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We lost the race again. 우리 졌어. I know. 나도 알아. We need 뭐가 필요해? 우리 팀에 someone
Faster.
faster. 그쵸? 더 빠른 누군가가 필요하죠?
네.
What would you like to drink? 뭐 마실래요? 더워요. I'd like drink something cold. 찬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쵸? 일단은 125번까지 설명 마칩니다.
아.